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주께로부터 선물받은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바울은 다시 한번 자녀와 부모, 종과 상전에게 교훈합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네 아버지와 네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할 것이니라. 또한 아비들아, 너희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할 것을 말합니다. 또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할 때는 두려움과 떨림과 성실한 마음으로 주께 하듯 하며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 것을 말합니다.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한 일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은 줄을 알기 때문입니다. 또한 상전들이 위협을 그칠 것은 그들의 상전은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8절에 보면 노예 신분에 있어 성도들에게 신분 해방을 위한 지배층에 대립하여 투쟁할 것을 외치지 않습니다. 바울의 관심은 노예이든 주인이든 남편이든 아내이든 부모이든 자녀이든 그 어떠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올바른 삶을 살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인생을 원망이 아닌 감사함으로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즉 종과 상전 간의 관계에서는 오늘 시대에 갑과 을로 표현할 수 있으며 갑은 갑으로서 을은 을로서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 부모를 공경할 때 잘되고 장수함을 말씀하신 하나님, 사람을 대할 때 마음으로 다하고 섬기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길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도는 말씀을 가지고 일상에 들어가 말씀대로 몸부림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부모는 자녀들이 존경할 수 있도록 주의 말씀과 교훈으로 훈계하며 노엽게 하지 말아야 하며 자녀들은 부모를 노엽게 하지 않도록 순종함과 성실함으로 부모의 교훈에 순종해야 합니다. 또한 갑과 을의 관계 속에서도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고 사랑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시대적 상황을 보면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깨져버려 법정 다툼을 벌이고 고용자와 고용인의 관계에서도 돈이 기준이 되어 신뢰가 깨진 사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회에 갑질이라는 단어가 새로 생겼다고 합니다.
돈의 횡포를 보면서 우리는 안타까워해야 합니다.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원치 않으십니다. 사람마다 자신에게 맡겨진 삶을 감당할 수 있는 비결은 나 중심의 인생관에서 하나님 중심의 인생관을 살 때 나에게 허락하신 직분과 지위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자신의 행복과 즐거움을 기준으로 살아가지만 성도는 말씀을 기준으로 상대방의 안위와 평안을 위해 사는 삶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지위와 직분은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찬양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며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사랑과 섬김으로 이웃과 상대방을 대하여야 합니다. 내게 맡겨주신 신분적 사회적 지위를 가지고 횡포를 부리는 삶이 아닌 섬기고 사랑하는 삶, 실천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내 모든 삶이 주께 하듯 섬기고 사랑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의 뜻인 의로움과 진실함과 거룩함을 실천하는 삶 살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